차 비방은 꼭 하고 가세요. 몇 년생, 몇 월 며칠. 낙매가 있어, 다치는 거. 계획을 잡았던 손에 쥐어야 된다. 무조건 잡히는 운이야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 뒤에 있는 배경과 한복 색깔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?
음.
내가 뭐 안 어울리는 건 없잖아.
아니, 한복색이 이쁘다고요.
음. 그러니까 내가 이쁘니까 다 어울리는 거지.
아니, 한복색이 예쁘다고.
말 그거 잡지 말고 빨리 하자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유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
네.
어, 그 중에서도 닭띠입니다. 닭띠 유월달이 어떨까요?
자, 유월 달에 차 사시는 분들 차 비방은 꼭 하고 가세요. 새로운 물건들이 많이 보이는데 특히 차를 만약에 좀 구입하신 분들이 많으시면 비방은 하고 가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큰일 나요. 자, 간단한 거 알려드릴게요.
오?
이 바퀴가 우리가 앞뒤 네 개잖아. 계란에다가 내 사주를 적어. 쉽게 말하면 몇 년생, 몇 월 며칠, 아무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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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있을 거 아니야. 그렇게 적어. 그 다음에 요 뒤쪽에는 천왕을 적어. 천왕. 하늘천 임금왕자를 적어요. 똑같이 네 개를 그렇게 적어. 앞바퀴 두 개에 나 계란을. 뒷바퀴에도 그렇게 놔. 한번 앞으로 전진해. 그럼 계란이 부셔지겠지. 뿌지직 소리가 나지. 그러면 바퀴 뒤에도 똑같이 나. 그럼 후진을 내 또 부지직 소리가 나겠지. 부수고 한 바퀴 돌고 집으로 돌아오면 돼.
끝이에요?
끝이야.
심플하네요.
심플해.
음.
내가 오늘 유월 달에는 내가 특별히 알려드리는 겁니다.
음.
그 다음에 또 뭐 찝찝하다. 아, 그거 말고 더 하고 싶다. 그런 분들은 저한테 <laughs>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
음.
그렇게 해서 차를 새로 사셨, 사셨거나 뭐 해야 된다면 그렇게라도 우선 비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선생님, 일단 이게 닭띠들 한정인 거예요?
일단 닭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나머지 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하나 더 물어보려고요. 운송이라든지 그 운전으로 돈을 버셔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. 유통이라든지 차를 사고 나서 금전으로 올릴 수 있다 하는 거 뭐 있을까요? 아니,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한다. 그쵸?
음.
그래도 가르쳐주세요.
헐. 자, 이거는 자영업 하신, 운전 뭐 덤프 트럭이나 하시는 분들 말씀드리는 겁니다.
배?
마른 북어 명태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배 갈는 거 말고 통마리 북어를 한 마리 사가지고 오색 실을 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운전대 위에 그거 딱 놔두고 한 바퀴 빙 돌고 내 일을 봐. 하루를 좀 차에 타, 그분을 모셔.
아, 명태를.
응. 그분을 모시고 좀 댕겨.
영업을 하시니까 뭐 여기서 저쪽으로 가고 조금 여름이라도 꽃내날 수 있는데 돈 번다는데 그 뭐 하겠네, 그죠? 그거를 냄새가 좀 나갈 겸 차에 딱 요렇게 놔두고 동서남북으로 좀 다녀. 그리고 나서 근데 이게 처리하는 부분이 문제거든. 그죠? 근데 이게 처리는 원래 원칙은 옛날 방식으로 하자면 이거를 그렇게 해가지고 있잖아. 아주 차도로가 많은 곳에다가 우리가 휙 던졌거든. 근데 지금 환경이고 뭐고 안 좋잖아. 그지? 한 바퀴 삐 돌고 와가지고 있잖아. 뭐 쉽게 말하면 휴게소로 들어갈 거잖아. 거기서 똑 하고 분질러. 똑 하고 분질러서 그냥 쓰레기 봉투 담아가지고 그렇게 뒤처리는 하시면 돼요. 팔십일 년생 저 마흔다섯이야. 야, 이분들은 낙매가 있어. 다치는 거. 칠월달, 십일월달. 이분들은 있잖아요. 계단도 잘 보고 건너야 되고. 한잔 그하게 잡쌌는데 길 잘못 가다가 큰 낭패 납니다. 술 조심, 상가집 조심, 사람도 조심. 근데 낙매는 다치는 거예요. 앞으로 떨어져도 있잖아. 코가 깨졌는데 뒤통수 구멍 날 수 있어. 그러니까 일단은 자나깨나 길 조심해야 되고, 건너다니고 걸어가실 때 또 사고수 같은 거 그런 게 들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육십구, 오십칠 되죠. 이분들은 그냥 길게 말할 거 없다. 자, 당첨, 낙찰, 뭐 내가 지금 뭔가 계획을 잡았던 손에 쥐어야 된다. 무조건 잡히는 운이야. 특히 음, 팔월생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팔월달 태어나신 분들. 또 말합니다. 낙찰, 당첨, 손에 쥔다. 우리가 임금으로 말하자면 성은 입잖아. 성은. 무조건 내가 간택된다, 채택된다 이런 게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유월달 한 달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나의 어필을 좀 잘해보시기 바랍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